안녕하세요. 그레이트엠 소속 연습생 박누리입니다. 제가 오늘 여기 있는 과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전! 아, 오늘의 티엠아이, 저 오늘 바스크 치즈케이크 먹고 왔어요. 아, 어렸을 때 별명은 누렁이입니다. 나의, 나와 팬만 아는 암호를 정한다면 아, 어, 어, 아, 나와 팬만 아는 아, 암호를 정한다면 칠로 하겠습니다. 나에게 입덕해야 하는 이유, 저는 모든 매력을 다 가지고 있어요. 애교 삼 종 세트, 뿌잉뿌잉. 제일 노래, 제일 좋아하는 아티스트 노래 한 소절. 저 범지님 좋아하고요. 인사해보겠습니다. 안녕 멀어지는 나의 하루야. 끝난, 끝난 거예요? 뺑 타올라 타올라 뺑 타올라 타올라 올라 올라 뱅뱅뱅 뺑 타올라 타올라 뺑 타올라 타올라 뺑 타올라 타올라. 이상입니다. 오 깜짝아! 어? 아이.